엉? 지금도 생각하면 먹먹해지는 내 첫사랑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2013년 7월에 친구의 소드아트 온라인 추천을 받은 이후로 오타쿠가 된 사람입니다. <laughs> 제발 이거 뭐야? 주, 작, 주, 작. 땐 항상 애니를 볼 때는 두 개만 있으면 됐습니다. 하나는 검색력이고 다른 하나는 이건 뭐예요? 아, 토렌트! 잠깐만. 채팅창 읽은 거예요. 저는 몰라요. <laughs> 반가움에 큰 소리를 내고 말았네요. <laughs> 근데 저도 소드아트 온라인을 19살 때 수능 50일 남았을 때 <laughs> 휴대폰에 넣어서 봤더랬죠. 밤새도록 보고 학교 가서 또 보고 <laughs> 그랬더랬죠. 자, 이번엔 이거나 봐볼까? 이 애니를 본 평론가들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애니는 안 본다는 것은 인생 전부를 손해보는 거다. 이 애니는 세계문화유산으로 등록해야 된다. 그것은 바로 제 씹덕 인생의 황금기를 열어준 그 애니 러브라이브입니다. 처음 러브라이브를 봤을 땐 그냥 춤추고 노래하는 특이한 애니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었습니다. 발리우드 마냥 갑자기 춤추네. 러브라이브 뒤에 있는 각종 배경 지식은 모르고 그냥 재밌네 다음엔 뭐 보지 하고 지나갈 정도였거든요. 나중에 이게 나온다길래 재밌게 봤었지 하고 챙겨볼 정도? 그러던 중 2015년 여름 페북 애니그룹에서 활동하던 도중 한 가지 소식을 듣게 됩니다. 애니플러스에서 러브라이브 극장판 특별 상영회를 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러브라이브를 그렇게까지 좋아하는 거 아니지만 특별 상영회는 <laughs> 가야 하는 거 아닌가? 라는 생각에 예매를 했고 대망의 2015년 8월 1일 이날 뮤즈의 아름다운 라이브에 저는 빠져나오지 못하고 저의 씹덕 인생 2막이 시작되었습니다.
좆됐노.
러브라이브 극장판의 뽕맛으로 인해 저는 각종 정보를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어떤 블로그에서 어떤 가수들이 러브라이브 노래를 부르며 의상을 맞춰 입고 춤추는 영상이었습니다. 아니 이게 뭐지? 하며 파헤치니 알고 보니 러브라이브 성우들이 직접 뛰는 라이브였고 제가 보는 영상은 전설의 레전드 러브라이브의 축제라고 불리우는 러브라이브 Vibes 라이브 영상이었던 것입니다. 이 라이브 관련해서 너무나 궁금해서 저는 점점 더 파헤치기 시작했고 10년에 당도해버리고 말았습니다. 러브라이브 갤러리로 와버렸다고? 이건 역시 분위기 있는 축제였으며 뉴비를 환영하며 제가 물어보는 정보도 잘 알려주었습니다. 그 이후로 상주하며 관련 정보를 계속 해내던 도중 시즌1호 대관 너만 오면 go 대관 콜장판을 한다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작중에서 노래가 나올 때 같이 따라 부르거나 콜을 한다. <laughs> 콜장판. 콜장판. 와, 이거예요 그거? 이거 때문에 그 씹덕들 인식이 안 좋아졌잖아. 이거 근데 받아가지고 아이돌들도 하잖아 요즘에는. 대충 이런 엄청난 신문물 소식에 이건 꼭 가야 해 라며 예매를 했고 미치는 거 아니야? <laughs> 방송합장에서 꾸며놓은 러브라이브 특전들.
가족분들은 뭐라 안 하시나요?
어머니.
어머니. 한 가지 일에 집중하는 모습 칭찬한다고요? 방문 밖에 어머니가 있다고요? 그러던 2015년 12월 4일 출국계 1위. <laughs>
이거 그려봄. 오.
대표님이 네 친구냐?
레알.
크흐음 호홍부부부 이제 죽어도 여한이 없다.
저기 점 이거 뭐임? 뭐? 어? 야, 이거 뭐냐? 이게 뭐야? 일본어를 모르는 사람도 알 수 있는 문구 파이널 갈! 현재 극장판 개봉으로 한창 축제 상태고 2016년엔 대만에서 성우들이 팬미팅도 하는데 2015년 레전드 무대 핍스를 해놓고 2016년에 갑자기 파이널 라이브를 하고 해체를 한다고? 이건 박수 칠 때 떠나는 수준이 아닌 박수를 치던 중간에 갑자기 사라지는 수준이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 장난 팝송인 줄 알았던 게 영상까지 퍼지고 점점 파이널 소식에 신빙성이 생기자 이 소식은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갔고 결국 평소에 온갖 곳에서 말썽을 피우고 다닌 적이 많다 보니까 무수한 침공이 시작되었고 아이돌 마스터 갤러리, 러브라이브 갤러리를 끝내러 왔다! 견원지간이었던 프로듀서도 등장하며 게시판에 글을 도배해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들어버렸습니다. 어쨌든 파이널은 기정사실이 되어버렸는데 4월에 공개했던 러브라이브 분가 선샤인을 밀어주기 위해 일부러 뮤즈 죽이기를 시작하는 게 아니냐는 여론이 득세하여 언급 금지가 되어버리지만 2016년 1월 기가 막힌 타이밍에 생기는 이게 그때 생긴 거야? 아, 마겔이 처음 생겼다고? 아, 진짜요? 러브라이브 선샤인 갤러리. 관리자도 있고 분당도 처리할 수 있고 도배 걱정도 없는 신세계로 이주하며 새살림을 한편 러브라이브 <laughs> 갤러리는 오화콘으로 놀림받지만 꿋꿋하게 버티며 그날을 기다렸습니다. 남은 시간은 약 3개월. 비록 파이널 선언이 났지만 <laughs> 이거 뭐라고? 아니 허우대 멀쩡해가지고 왜 이러는 거야? 어머니! PC방에서 <laughs> 여자친구랑 스타하는 사진을 올리는 이벤트에 참여해서 경품도 받고 러브라이브 인형이랑 같이 서울타워도 다니고 <laughs> 신촌 메가박스에서 상해 팬미팅 중계도 보고 <laughs> 러브라이브 대관에 가기 위해 새벽 5시부터 일어나 고속버스를 타고 부산에 내려가기도 하며 재밌게 즐겼지만 간과한 게 있습니다. 목요일? <laughs> 나 19살이라고? 와, 대박이다. 앵콜 무대까지 하며 결국 끝나버린 파이널 라이브. 스크린은 까맣게 꺼지고 여기저기서 하나둘씩 훌쩍이는 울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했고 하나둘씩 오열하는 관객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같이 있다간 펑펑 울 것 같아서 빨리 나와서 지하철을 탔지만 집 가는 동안 잊을만 하면 눈물이 한 방울씩 또르르 나왔습니다. 그때 당시 추억은 정말 소중하게 평생 가져갈 값진 추억입니다. 사람은 마음속에서 자신이 좋아하는 것을 연료로 삼는 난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 마음속에서 활활 불타서 나를 움직이게 해주던 난로는 러브라이브가 끝나고 점차 사그라들며 어느덧 꺼지기 직전이나 다름없는 상태로 몇 년이나 됐습니다. 그런데 2023년 1월 볼벌의 심상세계 <laughs> 난로에 물이 다 당신은. <laughs> 러브라이브 일대기 재밌다. 근데 러브라이브를 진짜 막 난 말로만 들었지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지는 처음 알았어. <laughs> 또 한 번 시간이 흘러 저희 새 여자친구를 소개합니다. 저희는 이번에 귀엽고 사랑스러우며 때때로 엄청난 매력을 가진 니아가 아니라 빨려니? <laughs> 야! 흐름상 소개하지 못했던 2D 여친들. <laughs> 이거 아이마스야? 얘 러브라이브인가? 러브라이브야? 아하. 러브라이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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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브라이브.
아, 열받네.
일부러 들리는 거 아니에요. 전 여친 소개합니다. 이건 또 뭐야? <laughs> 우리 방에 러폭도랑 아이마스 팬이 다 있어. <laughs> 둘이서 싸운 거 아니야? 2015년이면 겹치는데 시기가? 아니 이거 그 아까 쓰신 분이랑 둘이 싸운 거 아니에요?
원수를 니니아 방에서 만나다니.
그래서 그 중에서 제일 끌렸던 건 시마무라 우즈키입니다. 특별한 컨셉이나 능력이 있는 건 아니지만 노력해서 꿈을 쟁취하는 모습을 보기 좋았던 것 같습니다. 피규어도 사보고 카드 컴플도 해봤지만 7년의 시간은 육수가 식기에는 충분한 시간이었습니다. 게임이 오래됐는지 태블릿이 오래됐는지 터치 씹힘이 발견했고 계속하느니 니니아 돈에 나는 게 나아서 자연스럽게 접게 됐습니다. 이분은 근데 싸운 그런 느낌은 아니네. 그냥 약간 순수한 느낌. 아까의 그 방은 잊을 수 없다. 니아 방에 돈에 하는 게 더 낫지. 니아한테는 안 식을 거지? 아, 폭도들이 원래 좀 이상하다고요? 근데 그러네. 왜 러폭도는 있는데 아폭도는 없어? 아이마스는 전부 신사들이에요. 러폭도 돌리냐고요? 아니야, 아이마스들은 그래? 그럼 우리 방은 누구 좋아해? 우리 방은 어떤 세력이 더 우세한지 한번 보겠습니다. 러브라이브? 아이돌 마스터? 둘 다 좋아해요. 둘 다 싫어해요. 자, 4번이 정상이냐고요? 정상이면은 둘 다 좋아해요 하면 되지. 자자자, 과연 아이돌 마스터가 인기가 많을지 러브라이브가 인기가 많을지. 자, <laughs> 아이돌 마스터가 더 팬이 많네요. 근데 둘 다 싫어가. <laughs> 둘 다 싫어가 완전 많네요. 그릇이 들어가자고요? 이제부터 싸워라 못하나? 아, 두 명 못 뽑나? 이거 이제부터 싸워라 못하나? 나중에 한번 해볼게. 재밌겠다.